2학년 10반 10번 친구. 시점 크게 몇 가지로 나눌 수 있다? 두 가지. 1인칭 시점하고 무슨 3인칭 시점. 자, 1인칭 시점 또 뭐? 자, 2학년 5반 15번 친구 한번 얘기해봐요. 깜짝 놀랐지? 1인칭 시점은 1인칭 주인공 시점과 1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나눌 수 있다. 자, 그러면 3인칭 시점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서술자가 작품 밖에 있어요. 나라는 말이 더 이상 안 나와요. 뭐 그녀가, 그가, 할매가, 할아버지께서, 뭐 삼식이는, 점순이는 이런 식으로 나오지 나라는 말이 없어요. 자, 작품 밖에 서술자가 위치하고 있는 이 3인칭 시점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3인칭 관찰자 시점입니다. 자, 이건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작가 관찰자 시점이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 3인칭 관찰자 시점이 있고요. 3인칭 전지적. 근데 3인칭이란 말을 굳이 안 붙여도 우리가 전지적 작가 시점인 거를 알기 때문에 이 말이 빠질 때가 굉장히 많아요. 없을 때도 있고 있을 때도 있고. 자, 3인칭 관찰자 시점은요. 서술자가 무슨 입장이냐면요. 관찰자 입장이에요. 작품의 밖에서 어떤 그네들의 이야기를 관찰을 해요. 당연히 1인칭이 아니므로 무엇이 등장하지 않고 나가 등장하지 않고요. 자, 여기 두 번째 줄 볼까요? 서술자는 작품 밖에서 사건을 객관적으로 전달해요. 밖에서 사건을 객관적으로 전달합니다. 철수는 순이에게 다가가서 너 내 자리 넘어오지 마. 너 저번에 지우개 빌려줬던 거 내놔. 라고 이야기했다. 그때 순이는 그까짓 지우개 가지고 자 가자 라고 던졌다. 철수는 순이에게 왜 던지고 난리야? 라고 했다. 그때 우리는 생각하죠. 아, 둘이 사이가 되게 안 좋거나 아니면 서로가 관심이 있구나 라고, 그죠? 자, 객관적으로 기술했지만 우리는 이런 소설 안에서도 뭔가 추리하면서 또 재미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줄 서술자는 등장인물의 말과 행동을 읽고 있는 독자에게 전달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보고 아, 이런 이야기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해낼 수 있어요. 이런 유명한 작품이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이 초등학교 때 많이 읽었어요. 황순원의 소나기라는 작품입니다. 자, 여기 나라는 사람은 없어요. 소녀는 징검다리를 건넜다. 저 멀리 소녀가 나타났다. 소녀는 소년에게 뭘 던집니까? 돌멩이를 던지고 달아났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뭐라고? 이 바보라고 합니다. 아, 소년 IQ가 굉장히 떨어진 바보구나 이게 아니라 아, 관심이 있어서 바보라고 했구나 라고 우리가 그 뒷부분은 추리를 할 수 있어요. 어쨌든 소설 안에서 펼쳐지는 것은 돌멩이를 던지고 여자애가 도망갔다 라는 객관적 사실만 일단 기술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게 이제 3인칭 관찰자 시점이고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만도 말합니다. 자, 여기는요, 좀 다른 작품하고 달라요. 전지전능한 존재가 있어요. 전지전능한 게 누구예요? 아빠? 교장쌤? 아니야. 누구? 전지전능한 신과 같은 존재가 작품의 밖에서 쭉 들여다봅니다. 여기 조금 칸이 뭔가 모자란 것 같은데 선생님 물칠판이라 약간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여기 좀 지우고 쓰겠습니다. 자, 전지전능한 신과 같은 입장의 서술자가 나옵니다. 서술자의 특징이에요. 자, 역시 이것도 1인칭이 아니기 때문에 나라는 말은 등장하지 않아요. 나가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서술자가 작품 밖에서 모든 것을 전지전능하니까 모든 것을 다 어떻게 해요? 그렇지? 다 알고 있어요. 마치 무엇과 같이 신의 입장이에요. 신의 입장에서 바라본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줄, 서술자는 등장인물의 말과 행동만 기술하던 3인칭 관찰자 시점과는 다르게 말과 행동뿐만 아니라 거기다 플러스 주인공 등장하는 사람들의 모든 심리 변화를 꿰뚫고 그걸 다 말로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소설을 읽는 우리들은 굉장히 정확하게 읽을 수 있어요. 서술자가 전지전능한 신과 같아서 이 사람들이 무슨 행동을 했고 무슨 표정이고 그 표정의 의미는 무엇이고 감정의 변화는 어떤 추이로 가고 있는지 아주 정확하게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장점적인 특징이 될 수도 있고 또 써서는 안 되는 어떤 장르가 나타날 수도 있겠죠. 자, 네 번째 줄, 독자의 상상력을 발휘할 기회를, 이건 단점이 되겠다, 그죠?
상상력을 발휘할 기회를 뭐 할 수 있다? 제한할 수 있다. 제한할 수. 추리소설, 괴도루팡 이런 거 쓰면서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써버리면은 더 이상 독자는 범인이 누군지 추리하고 싶은 어떤 욕구를 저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소설이 어떤 주제를 드러내려고 하느냐, 그다음에 읽는 독자의 수준이 얼마이냐, 뭐 여러 가지 상황들에 따라서 재미나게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시점을 설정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작품으로 유명한 작품은요. 자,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유명한 작품은요. 여러분들이 읽었는지 모르겠는데 현진건의 운수 좋은 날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여기 나라는 사람은 없어요. 뭐 김첨지가 나가지 말라는 아내를 뿌리치고 인력거를 끌고 돈을 벌러 나갔다. 그런데 오늘은 왠지 이상하게 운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섬찟했는데 그래도 자꾸 돈을 벌어서 기분이 좋았다. 뭐 이렇게 굉장히 이제 사건이 진전되면서 느끼는 어떤 심리의 변화 이런 것까지도 상세하게 전달하는 소설로 유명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필독서라 여러분들 반드시 읽어야 돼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전체적인 네 가지 시점의 특징, 그다음에 뭐 한계점도 있고요. 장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선생님이 반드시 어떤 식으로든 시험에 낼 수밖에 없다. 앞으로의 남은 어떤 학습자의 나날들 중2, 중3, 고1, 2, 3 통틀어서 계속 소설하고 연관지어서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번 학습지 2번과 3번 보면 작품의 서술자와 시점 비교, 짤막한 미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건 일단 선생님하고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니다.